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버지가 진짜 무릎이 너무 아프셔서 봤더니 아치는 당연히 무너져 내려 있고, 그래서 집에서도 슬리퍼를 신어야 된다고는 하는데 어떤 슬리퍼를 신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시는 분들, 우리 어머니가 식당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너무 미끄럽다. 그래서 진짜 이 미끄럼 방지가 제대로 되면서 계속 몇 시간 식당에서 열 시간, 열두 시간 일을 하더라도 편한 신발, 그런 것 때문에 저희 솔 가져왔거든요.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솔엔텍으로 무조건 함께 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저희 지비츠 같은 경우는 따로 판매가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려보고, 지금 구매하신 분들 진짜 많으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매하고 나서 구매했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저도 기분이 좋잖아요. 여러분들 몰래 또 가져가시는 분들 진짜 많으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부모님을 위해서 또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자, 첫 번째, 저희 지금처럼 이렇게 여름 휴가 갈 때, 여름 휴가 갈 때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신을 수 있는 신발. 그러면서 미끄럼 방지 제대로 되면서 아치를 서포트해주기 때문에 진짜 정말로 신어보잖아요. 아, 슬리퍼도 이렇게 편할 수가 있구나 생각이 든다니까요. 우리가 왜 슬리퍼는 저렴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운동화보다 안 편하니까. 생각해보세요. 운동화보다 더 자주 신을 수 있어요. 그쵸? 뭐 휴가철에 아니면 왔다 갔다 할 때 더 자주 신을 수 있어요. 근데 왜, 왜 슬리퍼는? 당연히 그 정도로 편안한 슬리퍼를 못 봤으니까. 당연히 슬리퍼는 뭐 그냥 간편한 것만. 근데 여러분 이거는 운동화보다 편합니다. 진짜로.